어둠 속 비명, 금발 머리카락이 속삭이는 죽음의 그림자. 천구백구십사 년 미국 펜실베니아주 리하이밸리를 덮친 비극적인 사건은 평화로운 공동체의 심장을 얼어붙게 했다. 스물여섯 세의 젊은 어머니 조안나 카트리나크와 그녀의 생후 삼 개월 된 아들 알렉스 카트리나크의 처참한 죽음은 단순한 살인사건이 아니었다. 그것은 숨막히는 미스터리였고 가족과 이웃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긴 악몽 같은 현실이었다. 부검 결과 조안나는 얼굴에 총상을 입고 두개골에 여러 차례 강한 충격을 받았으며 아기 알렉스는 질식사했거나 방치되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었다. 잔혹성과 함께 찾아온 절망적인 미궁 속에서 경찰은 필사적인 수사를 시작했고 마침내 한 이름에 도달하게 된다. 그러나 그 이름 뒤에 숨겨진 진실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뒤틀려 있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십오 일 펜실베니아주 캐터소카 마을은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의 설렘으로 들떠 있었다. 집집마다 창문에는 반짝이는 장식등이 걸리고 거리에는 흥겨운 캐럴이 울려 퍼졌다. 조안나 카트리나크 이십육 세에게도 이날은 특별한 날이었다. 그녀는 생후 삼 개월 된 아들 알렉스를 유모차에 태우고 시어머니를 만나 크리스마스 쇼핑을 함께 하기로 약속되어 있었다. 모처럼의 외출에 조안나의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했을 것이다. 어린 알렉스는 엄마의 품에서 새근새근 잠들어 있었을 테고 세상의 평화가 그녀의 작은 가정에 머물러 있는 듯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다. 시어머니는 약속된 시간이 한참 지나도록 조안나와 알렉스가 도착하지 않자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전화를 걸어도 연결되지 않았다. 몇 번의 시도 끝에 시어머니의 마음속에는 불길한 예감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졌다. 평소 약속을 어기는 법이 없었던 조안나가 이렇게 연락조차 되지 않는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다. 그날 오후 조안나의 남편 앤드류 카트리나크가 직장에서 돌아와 캐터소카의 아늑한 보금자리로 향했다. 그는 퇴근길에 아내와 아들이 쇼핑을 마치고 돌아와 자신을 반겨줄 것이라 기대했을 것이다. 그러나 집에 도착한 앤드류를 맞이한 것은 싸늘한 침묵과 기이한 풍경이었다. 현관문은 닫혀 있었지만 집안에는 아무도 없었다. "조안나, 알렉스!" 그의 다급한 목소리가 텅 빈 집안에 맴돌았다. 불안한 예감이 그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었다. 집안을 둘러보던 앤드류는 이상한 점들을 발견하기 시작했다. 지하실 문이 경첩에서 떨어져 나간 채 활짝 열려 있었고 거실에 놓여 있던 유선 전화기의 코드가 날카롭게 잘려 있었다. 조안나의 핸드백과 알렉스의 기저귀 가방 또한 사라진 상태였다. 누군가 침입한 흔적이 역력했지만 왜 아내와 아들이 사라졌는지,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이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앤드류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다. 그의 마음은 공포와 혼란으로 뒤섞여 격렬하게 요동쳤다.
앤드류는 이웃집으로 달려가 전화를 빌려 경찰에 신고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절박함과 함께 알 수 없는 두려움이 가득했다. 즉시 출동한 경찰은 그날 저녁부터 대대적인 수색 작업을 시작했다. 앤드류는 아내와 아들이 누군가에게 납치당했다고 굳게 믿었다. 평화롭던 캐터소카 마을에 일순간 어둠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순간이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가족들은 사라진 조안나의 차를 발견했다. 늘 집 뒤편 골목에 주차되어 있던 차량이 엉뚱하게도 한 주차장에 버려진 채 서 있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차 열쇠가 여전히 시동장치에 꽂혀 있었다는 사실이었다. 누군가 급하게 차를 버리고 떠난 흔적이었다. 경찰은 조안나의 차량 내부를 정밀 감식했고 거기서 여섯 가닥의 긴 금발 머리카락을 발견했다. 조안나는 갈색 머리였기에 이 머리카락은 분명 그녀의 것이 아니었다. 머리카락 끝부분에는 마른 혈흔이 묻어 있었고 디엔에이 감식 결과 이는 조안나 또는 알렉스의 혈흔으로 밝혀졌다. 이 금발 머리카락은 이 미스터리한 사건의 첫 번째 중요한 단서가 되었다. 그러나 동시에 누가, 왜, 어떻게 이들을 납치했는지에 대한 의문은 더욱 깊어졌다. 수사팀은 가장 먼저 남편 앤드류의 진술을 들었다. 앤드류는 아내와의 관계가 매우 좋았으며 실종 전 조안나에게 어떠한 이상징후도 없었다고 증언했다. 또한 그는 사건 당일 내내 직장에 있었고 여러 동료들이 그의 알리바이를 증명해 주었다. 강력한 알리바이 덕분에 앤드류는 용의선상에서 곧 제외되었다. 이는 수사팀의 입장에서 한편으로는 안도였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사건이 더욱 복잡해졌다는 것을 의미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 용의자가 아니라는 것은 범인이 외부인이며 그 동기가 더욱 불분명하다는 것을 시사했기 때문이다. 이후 며칠 동안 경찰은 광범위한 지역에 걸쳐 조안나와 알렉스 모자를 찾기 위한 대대적인 수색을 진행했다. 헬리콥터가 상공을 선회하고 수많은 수색대원들이 숲과 들판을 샅샅이 뒤졌다. 그러나 아무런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다. 조안나의 신용카드 또한 여러 날 동안 사용된 기록이 없었다. 그녀가 살아있다면 분명히 돈이 필요했을 터였다. 친구들과 가족들은 최악의 상황이 닥쳤을까봐 두려움에 떨었다. 실종된 모자의 행방은 어둠 속으로 더욱 깊이 가라앉는 듯했다. 캐터소카 마을의 크리스마스 설렘은 사라지고 대신 무거운 침묵과 불안감이 그 자리를 대신했다. 이들은 대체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 시간은 무정하게 흘러갔다. 실종 이후 사 개월이라는 길고 고통스러운 시간이 지나갔다. 희망은 점점 희미해지고 절망만이 짙게 드리워졌다. 가족들과 마을 사람들은 기적을 바라면서도 한편으로는 끔찍한 현실을 직감하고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모두가 두려워했던 최악의 소식이 전해졌다. 수사당국은 헤이델베르크의 한 숲에서 조안나와 알렉스 모자의 흔적을 발견했다. 그러나 그것은 더 이상 살아있는 두 사람이 아니었다. 그들은 부패가 진행된 두 구의 시신으로 발견되었다. 리하이 카운티 헤이델베르크의 인적이 드문 숲속, 숲길에서 한참 떨어진 곳에서 조안나의 시신이 아들 옆에 나란히 놓여 있었다. 근처에는 젖병과 기저귀 가방도 흩어져 있었는데 그 위에는 조안나의 차 안에서 발견되었던 것과 동일한 금발 머리카락 몇 가닥이 여전히 남아 있었다. 시신이 발견된 장소는 조안나의 집에서 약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외딴 곳으로 주로 승마객들이 이용하는 오솔길 근처였다. 이 장소는 마치 누군가 시신을 은밀하게 유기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선택한 듯 보였다. 부검 결과는 이 사건의 잔혹성을 여실히 드러냈다. 조안나는 얼굴에 총 한 발을 맞았고 두개골에는 여러 차례의 강한 타격 흔적이 발견되었다. 범인이 그녀를 살해하기 위해 얼마나 무자비하게 폭력을 휘둘렀는지를 짐작케 하는 대목이었다. 어린 알렉스는 질식사했거나 혹은 엄마가 살해된 후 추운 숲속에 방치되어 저체온증으로 사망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생후 삼 개월밖에 되지 않은 아기가 겪었을 고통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였다. 경찰은 현장에서 조안나의 시계와 장신구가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확인했다. 이는 범행 동기가 강도나 금품을 노린 것이 아님을 분명히 했다. 단순 강도가 아니라 개인적인 원한이나 다른 복잡한 동기가 얽혀 있음을 시사하는 중요한 단서였다. 조안나와 알렉스의 죽음은 그 잔혹성 때문에 리하이밸리 주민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앤드류 카트리나크는 아내와 아들을 동시에 잃은 충격과 슬픔에 잠겨 헤어나지 못했다. 그의 삶은 순식간에 송두리째 파괴된 것이나 다름없었다. 경찰은 밤낮으로 범인을 찾기 위해 단서를 추적했다. 이제 단순 실종 사건이 아닌 잔혹한 살인 사건으로 전환된 만큼 수사팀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사건을 재구성하기 시작했다. 모든 조각들을 맞추려는 필사적인 노력 속에서 수사관들은 앤드류 카트리나크의 옛 여자친구와 관련된 놀라운 우연의 일치를 발견하게 된다. 이 우연의 일치는 사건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었다. 수사팀이 조안나의 살인사건을 재검토하던 중 앤드류 카트리나크의 과거 연애사를 깊이 파고들게 되었다. 그 과정에서 한 인물이 수사관들의 주의를 끌었다. 앤드류의 옛 여자친구 패트리샤 로러였다. 그녀의 직업은 말농장 관리인이었는데 이 농장이 시신이 유기된 현장에서 불과 일 킬로미터 조금 넘는 거리에 위치해 있다는 사실은 우연치고는 너무나도 섬뜩했다. 더욱이 앤드류는 아내와 아들이 실종되기 삼 일 전 조안나가 패트리샤와 전화로 다툰 이야기를 자신에게 해줬다고 증언했다. 이 증언은 수사관들의 촉각을 곤두세우게 만들었다.
앤드류는 이전에도 패트리샤와 이 년 이상 교제했으며 천구백팔십구 년에 헤어지기 전까지 동거까지 했던 사이였다. 그 후 패트리샤는 노스캐롤라이나주로 이주하여 다른 남자와 결혼했지만 여전히 리하이밸리 지역을 오가며 지냈던 것으로 알려졌다. 이러한 정보를 입수한 경찰은 즉시 패트리샤를 소환하여 진술을 요청했다. 패트리샤는 조안나와 알렉스 모자가 실종된 날 자신은 조안나의 집에서 팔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노스캐롤라이나주에 있었다고 주장했다. 그녀는 심지어 그날 밤 한 바에서 알리바이를 입증할 증거도 제시했다. 하지만 수사관들의 질문은 더욱 집요했다. 앤드류가 언급한 조안나가 실종되기 삼 일 전의 전화통화에 대해 묻자 패트리샤는 그 사실을 즉각 부인했다. 그녀는 조안나와 전화통화를 한 적이 없다고 단언했다. 그러나 패트리샤의 전화통화 기록은 그녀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듯 보였다. 당시 기록에는 패트리샤가 리하이밸리 지역으로 전화를 건 기록이 없었기 때문이었다. 더욱이 패트리샤는 갈색머리였다. 조안나의 차안과 시신 발견 현장에서 발견된 금발 머리카락과는 일치하지 않았다. 수사팀은 일련의 증거 앞에서 혼란에 빠졌다. 패트리샤가 용의자일 가능성은 높아 보였지만 확실한 증거들이 그녀의 알리바이를 뒷받침하고 있었고 결정적인 증거인 머리카락 색깔도 달랐다. 사건은 다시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듯했다. 수사가 교착 상태에 빠지자 수사관들은 원점으로 돌아가 시신이 사망한 시점과 유기된 시점을 정밀하게 재확인하기로 했다. 법의학 전문가들은 시신 주변에서 발견된 검정파리 유충의 성장 주기를 면밀히 분석했다. 놀랍게도 그들은 검정파리 유충이 최종 성장 주기에 도달했음을 확인했고 이를 통해 시신이 최소 오십일 일 전에 그곳에 유기되었음을 밝혀냈다. 이 과학적인 분석 결과는 수사팀의 한 줄기 빛과 같았다. 수사팀은 이 새로운 시간을 기준으로 패트리샤의 전화통화 기록을 다시 대조했다. 패트리샤는 거의 매일 장거리 전화를 걸었던 것으로 확인되었지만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십일 일부터 십육 일 사이에는 단 한 통의 장거리 전화도 걸려온 기록이 없었다. 이는 패트리샤가 조안나 모자가 실종될 당시 노스캐롤라이나주에 없었을 가능성을 강력하게 시사하는 것이었다. 그녀의 알리바이에 금이 가기 시작한 순간이었다. 수사관들은 패트리샤의 알리바이를 더욱 철저하게 조사했다. 그녀가 조안나 모자가 실종된 날 밤 바에 있었다는 진술은 모순으로 가득 차 있었다. 해당 바의 관리인은 당시 고객들이 방명록에 이름을 기록하도록 되어 있었다고 증언했지만 그날 밤 방명록에는 패트리샤의 이름이 어디에도 없었다. 그녀의 알리바이가 완전히 무너진 것이다.
패트리샤는 자신이 총을 소유하고 있지 않다고 주장했지만 그녀의 한 전 남자친구는 그녀가 오 점 육 밀리미터 구경의 반자동 권총을 가지고 있었다고 증언했다. 이 총은 한 발을 발사하면 종종 걸리는 특성이 있었다고 했다. 이 증언은 조안나의 부검 결과와 놀랍도록 일치했다. 조안나는 얼굴에 총 한 발을 맞았고 두개골에 여러 차례의 강한 타격 흔적이 있었다. 수사관들은 총이 첫 발사 후 걸렸기 때문에 범인이 다른 방법으로 살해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추정했다. 이제 패트리샤가 용의선상에 오르는 것은 명백해졌다. 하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중요한 의문점이 하나 남아 있었다. 패트리샤의 머리색은 갈색인데 현장과 조안나의 차에서 발견된 머리카락은 금발이었다. 경찰은 패트리샤 로러가 조안나 카트리나크와 그녀의 생후 삼 개월 된 아들을 살해한 범인일 것이라는 심증을 굳혔지만 여전히 갈색 머리인 패트리샤와 현장에서 발견된 금발 머리카락 사이의 불일치는 수사관들을 괴롭혔다. 이 모순은 사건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자 패트리샤의 유죄를 확실하게 입증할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도 있었다. 수사팀은 모든 단서들을 다시 한번 면밀히 검토했다. 그러다 문득 한 가지 가능성에 생각이 미쳤다. 혹시 패트리샤가 범행 후 수사기관을 혼란시키기 위해 머리색을 염색한 것은 아닐까? 이 가설은 즉시 수사 방향을 전환시켰다. 경찰은 조안나 실종 이전 시점의 패트리샤 사진을 비밀리에 찾아 나서기 시작했다. 그녀의 과거 모습이 담긴 사진 속에서 진실의 실마리를 찾으려 한 것이다. 수많은 노력 끝에 마침내 경찰은 한 장의 사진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 그 사진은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사 일, 즉 조안나 모자가 실종되기 불과 십일 일 전 패트리샤가 한 승마대회에서 촬영된 것이었다. 그리고 예상대로 사진 속 패트리샤의 머리색은 선명한 금발이었다. 이 한 장의 사진은 그동안의 모든 의문점을 단번에 해결해주는 결정적인 증거였다. 패트리샤는 범행 직후 자신의 정체를 숨기기 위해 머리색을 바꾼 것이 분명했다. 확실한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법의학 전문가는 현장에서 발견된 의심스러운 금발 머리카락 샘플과 패트리샤의 머리카락 디엔에이를 대조했다. 결과는 놀라웠다. 두 샘플의 디엔에이가 완벽하게 일치한 것이다. 이로써 수사관들은 패트리샤가 조안나의 차 안에 있었고 시신 유기 현장에도 분명히 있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다. 더 이상 어떤 의심의 여지도 없었다. 모든 증거는 한 사람, 패트리샤 로러를 가리키고 있었다. 수사당국은 즉시 패트리샤를 살인 혐의로 체포하고 기소 절차를 진행했다. 길고도 고통스러웠던 미스터리는 이제 법정에서 그 진실이 드러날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검찰은 패트리시아 로러에게 살인 혐의를 적용하며 그녀의 잔혹한 범행을 낱낱이 재구성했다. 검찰의 주장에 따르면 조안나 모자가 실종되기 삼 일 전 패트리시아는 펜실베이니아주에서 조안나의 집으로 전화를 걸었다. 이 전화는 패트리시아가 노스캐롤라이나에 있었던 것이 아니었으므로 그녀의 통화 기록에는 나타나지 않았던 것이다. 패트리시아는 아마도 전 연인인 앤드류를 만나고 싶어 했겠지만 전화를 받은 사람은 조안나였다. 두 여성 사이에 격렬한 언쟁이 벌어졌고 이 전화 통화는 비극적인 사건의 발단이 되었다. 조안나의 태도에 격분한 패트리시아는 복수를 계획했다. 그녀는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십오 일 조안나 모자가 집을 나서 크리스마스 쇼핑을 떠나려던 순간을 노려 범행을 실행에 옮겼다. 먼저 패트리시아는 지하실 문 경첩을 뜯어내어 앤드류의 집에 침입했고 곧바로 유선 전화선을 끊어 외부와의 연락을 차단했다. 그 후 패트리시아는 총으로 조안나를 위협하여 자신의 차에 태웠고 헤이델베르크의 한적한 숲속 외딴 곳으로 몰고 갔다. 그곳에서 그녀는 조안나에게 총을 발사하고 총이 걸리자 무자비하게 열아홉 차례나 머리를 가격했다. 생후 삼 개월밖에 되지 않은 아기 알렉스는 질식사했거나 엄마가 살해된 후 추운 숲속에 방치되어 싸늘하게 죽어갔을 것이다. 잔혹한 범행을 저지른 후 패트리시아는 자신의 정체를 숨기기 위해 머리색을 금발에서 갈색으로 염색했다. 모든 증거는 그녀의 치밀하고 잔혹한 계획을 가리키고 있었다. 이어진 한 달간의 재판에서 배심원단은 약 이백여 점의 증거물을 검토하고 거의 백 명에 달하는 증인들의 증언을 경청했다. 그중 가장 중요한 증거는 현장에서 발견된 금발 머리카락과 패트리시아의 디엔에이가 일치한다는 법의학적 증거였다. 이 외에도 패트리시아의 허위 알리바이, 통화 기록의 공백, 전 남자친구의 총기 증언, 그리고 범행 전 금발머리였던 그녀의 사진 등 모든 증거들이 퍼즐 조각처럼 맞춰지며 패트리시아 로러가 범인임을 지목하고 있었다. 법정은 진실을 가리기 위한 치열한 공방으로 가득했다. 검찰은 패트리샤의 잔혹성과 계획적인 범행을 강조하며 유죄를 주장했고, 변호인 측은 증거의 불완전함을 지적하며 그녀의 무죄를 호소했다. 그러나 배심원단은 모든 증거와 증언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며 여섯 시간에 걸친 신중한 심의를 거쳤다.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육 일 길고 긴 법정 공방 끝에 마침내 배심원단은 평결을 내렸다. 배심원단은 패트리샤 로러가 앤드류 카트리나크의 전 아내 조안나 카트리나크와 그녀의 어린 아들 알렉스 카트리나크를 유괴하고 살해한 죄를 저질렀다고 만장일치로 선고했다.
패트리샤에게 내려진 형량은 참으로 무거웠다. 그녀는 유괴죄로 십 년에서 이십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고 살인죄에 대해서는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다. 총형량은 가석방 없는 종신형이었다. 그녀는 평생을 감옥에서 보내며 자신이 저지른 잔혹한 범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했다. 판결이 내려지는 순간 법정은 침묵에 휩싸였다. 패트리샤 로러는 판결문을 듣자마자 오열하며 자신이 무죄라고 계속해서 주장했다. 그녀는 흐느끼며 자신의 결백을 외쳤지만 이미 모든 증거와 배심원단의 결정은 뒤집을 수 없는 것이었다. 한편 피해자인 조안나와 알렉스 모자의 가족들은 배심원단의 판결에 동의하며 마침내 정의가 구현되었다고 여겼다. 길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견뎌온 그들에게 이 판결은 비록 상처를 완전히 치유할 수는 없지만 작은 위로가 되었다. 이후 몇 년 동안 패트리샤는 자신이 억울하게 누명을 썼다고 주장하며 여러 차례 항소했지만 그 모든 시도는 번번이 실패로 돌아갔다. 법원은 그녀의 항소를 기각했고 그녀는 끝내 자신의 죄에 대한 책임을 면할 수 없었다. 천구백구십사 년 겨울 리하이밸리를 덮쳤던 비극은 결국 과거의 그림자에 사로잡힌 한 여성의 질투와 광기가 빚어낸 참극으로 드러났다. 금발 머리카락 한 가닥이 실마리가 되어 드러난 진실은 한 가족의 행복을 송두리째 파괴하고 공동체에 깊은 상흔을 남겼다. 조안나와 알렉스 모자는 다시 돌아올 수 없지만 이 사건은 정의가 결국 승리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비극적인 기록으로 남아 우리에게 경고와 교훈을 던지고 있다. 어둠 속 비명은 이제 더 이상 울려 퍼지지 않지만 그 죽음의 그림자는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